아, 산삼할매 여기 다래순 따러 올라왔다가 여기는 우리 산양산밭은 아니고 바로 옆이지만은 어, 고니 아빠 산인데 어, 다래순을 여서 산에도 많이 따서 열로 옮겨서 왔더니 삼을 발견했습니다. 심봤다! <laughs> 사구. 어허, 기분 대길. 와, 요거 아직 좀 캐기는 어리지만은 할매 캐가이 가겠습니다. 요 놔두면 잊어버려요. 가져가서 할배한테 나도 심봤다 해야죠. 음, 와, 기분 좋다. 우리 아줌마들 심봤다 해도 뭐? 뭐? 귀가 안 들리시갖고 고사를 거꾸로 딴다고 올라가시네. 캐야지, 캐야지. 어, 오늘 기분 대길입니다.